예, 손님 많네. 예, 구포시장에 우리 유명한 장터국밥집.
그래. 고마워. 많이 해놨어.
아따. 장터국밥이 좀 유명한 집입니다. 구포시장에. 예. 자, 이렇게 돌아봤고 대충 조금 아니네. 이렇게 매운탕 끓이 이렇게 팝니다. 이래갖고 집에 와갖고 양념해갖고 매운탕 무시 썰어 넣고 파 썰어 넣고 양파 넣고 시원하게 끓여 먹으면 됩니다. 양, 다대기 양념해가지고. 자, 우리 낙동강에서 바, 바로 잡아온 깔치, 조기, 고등어. 우리 낙동강 고등어 참 유명합니다. 예, 오뎅. 잡채가 삼천 원입니다. 잡채 삼천 원. 아, 자, 올라갑시다.
딱 해가지고 덮어놨거든요.
예. 아, 예. 자. 어이구, 어이구. 자, 여기 구포시장. 음. 자, 요리 한 나가, 나갔어. 이제 저는 집으로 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구포시장 호떡입니다. 호떡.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한 마리 오천오백 원. 기장물미역 한 봉지 이천 원. 와, 또 양 많네. 예, 양 많네요. 지금 딸기가 나오는데 딸기가 만 원입니다. 국산 만 오백 원. 옛날에 여기 개, 개, 개도축장, 예, 개고기 파는데 여기 지금 다 없어졌습니다. 개고기 팔던데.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부산 구포시장. 하하하. 자, 저는 지하철 타러 가겠습니다. 여기는 구포시장. 예, 여기는 구포시장. 감사합니다. 정이 있는 구포시장 되어 있네요. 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열, 혼을 키우자. 야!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